네, 교재 이백이십사 페이지 유형자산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유형자산에 대한 개념은 어, 우리 이론 시간 할 때 본 적 있죠? 우리가 일단은 형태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직접 사용할 목적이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조금 장기적으로 일 년 이상 사용할 목적이다 라고 하는 거, 그러한 자산을 우리는 유형자산으로 분류를 했고요. 자, 이러한 유형자산에서, 어, 시험에 자주 나오는 부분이 뭐냐면, 취득할 때 취득 부대 비용에 대해서 해당하는 자산의 취득 원가로 계상을 해야 된다라는 요 포인트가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보시면 취득이라고 나와 있죠. 자, 유형자산 취득 시 취득 원가와 필수적인 기타 부대 비용은 뭐다? 모두 자산 처리한다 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자산 처리한다 라는 뜻은 해당하는 자산의 취득 원가에 가산한다 라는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 자, 칠월 십칠일 거래가 나와 있습니다. 도로시로부터 사무실용 에어컨을 삼백만 원에 구입하고 대금은 이월에 지급하기로 하였다라고 되어 있죠. 자, 일단 우리 에어컨이라는 것 자체가 뭐예요? 형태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우리 장기적으로 우리 사무실에서 직접 사용할 용도이기 때문에 일단 유형자산에 해당하는, 어, 분류가 되는 거고, 그 중에서도 어떤 계정 과목을 씁니까? 우리는 비품이라는 계정 과목을 쓰죠. 그래서 우리 회사에서 직접 사용할 그러한 물품은 우리는 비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해서 차변에 삼백만 원이 나와 있고요. 자, 이거를 우리는 대금을 지금 당장 준 것이 아니고 이걸, 즉 다음 달에 지급하기로 했기 때문에 아직 지급하지 않은 돈이다 라고 해서 미지급금이라는 우리 회사의 부채가 증가하게 되겠죠. 그래서 대변에 미지급금 하고 요거는 우리 회사의 채무이기 때문에, 어, 해당하는 거래처를 반드시 걸어 주셔야 된다라는 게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어, 우리가 요거를 어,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한다라고 하는 거고, 요거는 크게 어려운 점이 없었죠. 자, 다음 거래를 보도록 할게요. 구월 십팔일 날 영업부에서 사용할 승용차를 자, 좋은 자동차로부터 전액 십 개월 할부로 이천만 원에 구입하였다. 또한 구입대금과는 별도로 발생한 취득 부대비용 팔십만 원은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자, 드디어 우리 취득 부대비용에 대한 문제가 나온 거죠. 그래서 우리가 유형자산 취득할 때는, 어, 취득 부대비용 문제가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됩니다. 자, 이런 경우 이 취득 비-, 부대비용은 어떻게 회계 처리하느냐가 포인트가 되겠죠. 자, 일단은 우리가 쉬운 것부터 할게요.
자, 일단 우리가 요 자동차 대금에 대한 거, 이 이천만 원 우리가 할부로 한 거 있죠? 요거, 요거는 이 이천만 원은 그 해당하는 자동차 자체의 어, 순수한 매입 가격이었고, 요거를 우리가 할부로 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지금 당장 지-, 지급하는 돈이 아니기 때문에 미지급금이라는 부채가 대변에 증가하게 되는 것이고, 요거는 자, 거래처를 반드시 걸어 주셔야겠죠. 그래서 좋은 자동차로부터 우리가 할부를 한 거기 때문에 좋은 자동차 거래처를 걸어주시고, 요 금액은 이천만 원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요 이천만 원만 어, 든 것이 아니고 팔십만 원은 현금으로 지급을 하였는데, 요거는 우리가 어, 취득 부대 비용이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요 팔십만 원 현금 나간 거는 어, 대변에 현금 팔십만 원 일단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고, 일단 우리는 요 팔십만 원은 취득 부대 비용이라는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요 금액을 더한 이천팔십만 원, 자, 요거는 차량 운반구로 우리가 차변에 어, 분개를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뜻은 뭐다? 요 팔십만 원이 차량 운반구라는 요 자산의 취득 원가에 가산이 된 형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천팔십만 원 이런 식으로 어, 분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자, 구월 십팔일 날, 자, 대변에, 대변부터 할게요. 대변에 미지급금, 우리 할부했으니까 미지급금이고, 요거는 우리가 거래처를 걸어줘야 된다. 좋은 자동차. 자, 그리고 금액은 이천만 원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대변에 우리 또 현금도 나갔는데, 자, 요거는 금액이 팔십만 원이었다. 그리고 자, 요 차변에 요 이천만 원과 팔십만 원을 더한 금액이 우리 회사의 차량 운반구라는 자산으로 된다. 자, 여러분 차량 운반구 이렇게 어, 선택을 했을 때 자동적으로 이렇게 어, 팝업창이 뜨죠. 기초코드 등록이라는 팝업창이 뜰 거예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그냥 지금 넘어가 주시면 돼요. 요거는 왜 뜨는 거냐면 이러한 비품이나 차량 운반구 같은 어, 감가상각 대상 그러한 어, 자산을 우리가 입력하게 됐을 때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감가상각하는 방법이 뭐고 취득일이 언제고 뭐 내용연수가 뭐고 해가지고 감가상각을 자동으로 프로그램에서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러한 거를 팝업창을 만들어서 해당하는 감가상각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우리 시험과는 무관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취소를 해서 넘어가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기초코드 등록 이런 것들 다 취소를 해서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차량 운반구는 어, 취득원가를 가산한 이천팔십만 원이 된다라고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월 이십오일 분개 보도록 할게요. 자, 이시연 씨로부터 토지를 구입하고 토지 대금 일억 원 중 사천만 원은 보통예금에서 이체하고, 그 다음에 삼천만 원은 어음을 발행하여 지급하고, 나머지는 국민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아. 자, 대출 기간이 삼 년이에요. 일 년 이상이죠. 자, 그러면 단기가 아닌 장기로 되는 거죠. 자, 이거를 이렇게 지불을 했대요. 자, 그러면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하나씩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우리가 토지 금액이 얼마예요? 일억 원이죠. 그래서 차변에 토지 일억 원이 온 거고, 요 일억 원에 대해서 어, 결제하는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가지였죠. 사천만 원은 보통예금에서 이체했대요. 그러면은 보통, 보통예금 대변에 사천만 원이 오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삼천만 원은 어음을 발행해서 지급했대요. 그러면 우리 회사가 자, 어음을 발행해서 지급했다. 그러면 어, 지급어음이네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우리가 지급어음이라는 거는 어, 우리 회사에 일반적인 정상적인 상거래를 했을 때 어음을 발행하면 지급어음인 거고, 상거래가 아닌 뭐 비품을 구입하거나 지금같이 토지를 구입하거나 또는 뭐 차량 운반구 이런 것들을 구입했을 때, 즉 우리가 상품 구입한 게 아니다 라고 했을 때는 해당하는 어음은 어, 지급어음이 아니고 미지급금이라는 계정 과목을 씁니다. 즉 우리가 어음 발행해서 지급했다라고 했을 때 지급어음으로 쓰는 거는 상품에 대한 어음을 어, 발행했을 때만 지급어음을 쓰는 것이고, 나머지를 어, 구입하고 거기에 대해서 어음을 지급했을 때는 무조건 미지급금이다. 그래서 어음이라는 얘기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지급어음이 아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미지급금이라는 부채로 처리를 할 거고요. 자, 요거는 부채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어, 거래처를 걸어 주셔야겠죠. 그래서 누구한테 지급한 어음이다? 이시연 씨로 어, 이시연 씨에게 지급한 어음이다. 그래서 이시연이라는 거래처를 걸 거고요. 자, 그 다음 나머지는 국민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아서 지불하였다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대출 기간이 삼 년이기 때문에 자, 그냥 단기 대여금이 아니고 장기 대여금이다 라고 하는데, 자, 요거는 여러분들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죠. 거래처를 걸 때, 자, 이시연 씨한테 우리가 돈 빌린 게 아니죠. 누구한테 빌린 거예요? 국민은행으로부터 돈 빌린 거예요. 그래서 어, 해당하는 거래처가 어딘지 여러분들이 판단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장기 차입금이라는 것, 즉 돈 빌린 거 자체는 우리가 은행에서 돈 빌린 거기 때문에 은행에 거래처를 걸어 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입력을 해보면, 자, 날짜 공구이오, 자, 그 다음에 차변에 토지, 자, 토지가 얼마가 와요? 일억 원이 옵니다. 일억 원이 오고요. 자, 요 일억 원을 어떻게 결제를 했, 했냐면 대변에, 자, 먼저 우리가 보통예금에서 이체를 했죠. 자, 얼마 이체했어요? 사천만 원 이체했습니다. 그래서 대변에 일단 사천만 원으로 입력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자, 어음을 발행했는데 요게 이제 상품 이외의 그런 거래이기 때문에 지급어음이 아닌 미지급금이라는 계정 과목을 쓸 거고, 요거는 우리 채무기 때문에 거래처를 걸어주셔야 된다. 자, 요거는 이시연이라는 거래처를 걸어줄 거고요. 자, 금액은 삼천만 원. 자, 그리고 나머지, 나머지는 우리가 돈을 빌렸죠. 자, 일 년 이상이기 때문에 장기 차입금이고, 자, 돈 빌린 거래처는 어디예요? 국민은행. 그래서 국민은행으로 이렇게 거래처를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보시면 취득 부대 비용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취득 부대 비용은, 어, 취득 원가로 계상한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냐? 첫 번째, 취등록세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뭐 차량이나 건물이나 뭐 자동차나 이런 거는, 이런 거를 구입할 때 우리 거라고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취등록세를 내야 됩니다. 그래서 취득세 그리고 등록세 이런 것들을 줄여서 취등록세라고 하는 거고, 요거는 우리가 내지 않으면 해당하는 자산을 우리 거로 등록을 하지 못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요거를 정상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내야 되는 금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해당하는, 어, 자산의 취득 원가로 계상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여기서 여러분들 주의하실 점이 뭐예요? 재산세. 재산세다라고 하는 거는 취득 시점에 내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보유할 때 일 년마다 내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취득과는 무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별도의 세금과 공과라는 비용으로 처리한다라는 거, 이게 여러분들 많이 헷갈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세금이라고 해서 다 취득 원가에 계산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취득과 관련 없는 세금은 세금과 공과라는 비용으로 별도로 처리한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어, 생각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철거 비용이라고 되어 있죠. 자, 철거 비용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토지를 구입했는데, 토지를 구입했는데 이거는 우리가 이제 토지로서 사용을 하려고 구입했는데, 어, 토지 위에 뭐 다른 건물이 있어요. 다른 건물이 있으면 이 건물은 우리가 살려고 하는 토지와는 관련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 건물은, 어, 철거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철거 비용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이냐.
해당하는 건물에 대해서 어, 필요 없는 건물이다. 필요 없는 건물이다. 우리, 우리가 사용하는 목적과는 다른 그런 건물이다. 즉, 우리는 새로운 건물을 짓기 위해서 또는 그냥 토지만을 이, 이용하기 위해서 토지를 샀는데 그 위에 뭐 우리가 필요 없는 건물이 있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그냥 그 철거 비용은 해당하는 토지를 사기 위한 어, 지출이다. 즉 취, 어, 취득 부대 비용이다 라고 해서 취득 원가로 어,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은 취득 원가에 가산을 하는 것이고, 자, 거기 여기 화살표에 잔존 폐물 매각 대금은 차감한다. 자, 이게 어떤 뜻이냐면 우리가 해당하는 필요 없는 건물을 철거를 했어요. 철거를 했을 때 뭐 여러 가지 뭐 철근이라든지 그러한 것들을 되팔 수가 있습니다. 그쵸? 고물상에 되팔 수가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철거 비용이, 순수한 철거 비용이 어, 천만 원이었다. 그런데 그 철거를 함에 있어서 여러 가지 뭐, 어, 폐물들, 즉 그런 것들을 이제 고물상에 팔아서 백만 원을 벌었다 라고 했을 때 천만 원을 취득 원가로 계상하는 것이 아니고 해당하는, 어, 폐물 매각 대금을 차감한, 즉 천만 원 마이너스 백만 원인 구백만 원만 우리 취득 원가에 가산을 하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요거는 순액 개념이라는 거. 그래서 그러한 대금이 있다라고 했을 때 차감을 한 나머지만 취득원가에 가산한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 니은번 보시면 기존에 사용 중인 건물을 철거하는 경우. 자, 요거는 뭐냐면 똑같은 철거라도 우리가 필요 없는 건물, 그거를 이제 토지를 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철거하면 그거는 이제 토지의 취득원가에 가산하는 거지만, 우리가 그냥 기존에 사용하는 그러한 건물이었다. 그래서 그냥 그거를 그냥, 어, 철거하고 싶다. 즉 우리가 토지 구입과는 관련이 없는 철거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어, 별도로 비용으로 처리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철거 비용은 별도로, 어, 수수료 비용, 이런 비용으로 처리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구월 칠일 거래를 한번 볼게요. 새로운 공장을 짓기 위하여 이하나 씨로부터 건물이 있는 부지를 구입하고 동시에 건물을 철거하였다. 자, 요것만 보고도 여러분들이 딱 느낌이 오셔야 돼요. 우리가 건물을 철거했는데 요거는 우리가 괜히 철거한 게 아니죠. 우리가 토지를 구입하고 새로운 건물을 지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 필요 없는 기존에 있는 건물은, 어, 철거를 해야 되는, 즉 우리가 토지를 살 때, 어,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그러한, 어, 취득 부대 비용이다라는 게 요 첫 번째 줄로 표현이 된 거죠. 그래서 건물이 있는 부지의 구입비로 자, 일억 원. 일억 원 중, 자, 보통예금에서 천만 원을 이체하고 나머지는 다음 달 말에 지급하기로 했고, 자, 요 일억 원은 그냥 토지 순수한 비용이에요. 그래서 요 부지의 구입비로 일억 원이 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줄을 보시면 철거 비용 삼백만 원이 있죠. 요게 바로 뭐예요? 해당하는 부, 어, 부지를 구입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그 위에 있는 건물을 철거한 취득 부대 비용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거 삼백만 원은 뭐에 가산한다? 해당하는 토지의 취득 원가에 가산한다 라는 게 포인트가 되는 거죠. 자, 요거를 당좌수표로 지불하였다까지 봤고요. 자, 그 다음 괄호에 거래처를 등록하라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요거는 신규 거래처를 등록하는 문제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자, 일단은 분개부터 해야겠죠. 자, 분개부터 하시면, 자, 일단 우리 토지 구입비가 일억 원이 있었는데 요거를 천만 원은 보통예금에서 이체했습니다. 그래서 대변에 보통예금 천만 원이 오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음 달 말에 지급하기로 했대요. 그래서 즉 우리가 아직 지급하지 않은 돈이다 해서 미지급금으로 되어 있고, 나머지 일억 원에서 천만 원 뺀 나머지 구천만 원이 온 거고요. 그래서 미지급금은 우리 부채이기 때문에 거래처를 걸어야 되는데, 우리가 누구한테, 어, 줘야 되는 거예요? 이하나 씨로부터. 그쵸? 우리가 나중에 줄게요 라고 한 거기 때문에 이하나로 거래처를 걸어야 되는 것이고, 이때 우리는 거래처를 새로 등록하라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하나는, 어, 개인이죠. 그래서 뭐 일반적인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번호가 나온 것이 아니고 주민등록번호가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까지 입력을 해주셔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철거 비용 삼백만 원 있죠. 자, 요거는 당좌수표로 지급했기 때문에 대변에 당좌 예금 삼백만 원이 오게 되는 것이고, 요 취득부대 비용 삼백만 원은 자, 토지의 취득 원가로 가산이 돼서 자, 차변에 토지 순수한 일억 원뿐만 아니라 삼백만 원까지, 어, 합산된 요 금액을 우린 토지로, 어, 인식을 할 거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요거를 같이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구월 칠일이고요. 자, 대변부터 할게요. 자, 대변에 에프이를 해서, 어, 우리가 자, 보통예금으로 천만 원 지급했죠. 그래서 보통예금, 보통예금 천만 원 입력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나머지는 미지급금이었죠. 미지급금. 자, 그래서 미지급금은 우리 부채이기 때문에 거래처를 걸어줘야 되는데, 자, 한번 에프이를 한번 눌러보세요. 이하나라고 치면 없습니다. 그쵸? 이 하나라고 치면 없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등록을 해라 라는 거죠. 그래서 새로 등록할 때는 거래처 코드 번호에 영영영영영 영 다섯 개를 누르시고 거래처 이름을 씁니다. 이, 자, 이시연, 자, 이, 이 하나죠. 이 하나. 자, 이 하나. 이 하나를 치고 엔터를 치면 거래처 등록이라는 팝업이 뜹니다. 이때 어, 문제에서 제시한 거래처 코드로 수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바로 보시면 거래처 등록 코드가 일공공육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일공공육으로 수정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엔터를 치시면 다음으로 넘어가는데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지 마시고 문제에 제시된 어, 정보는 모두 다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 게 원칙이에요. 그래서 문제에 주민등록번호가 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까지 우리가 입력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요거는 우리가 이하나라는 코드를 클릭하면 하단에 거래처 등록이라고 해서 거래처에 대한 세부적인 정보를 입력할 수 있게끔 요 창이 뜹니다. 그래서 요 창에서 첫 번째 사업자 등록번호라고 되어 있는데 요게 아니고 개인이기 때문에 주민등록번호죠. 자, 요거를 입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주민등록번호를 보시면 자, 자, 칠팔공이공이 그 다음에 이삼사 사오오육 이렇게 입력하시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개인에 대한 거래처를 등록할 때 주민등록번호를 썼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한 가지 체크하셔야 되는 게 주민등록 기재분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 보이시죠? 자, 여기에 자, 열을 체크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 그대로 어, 개인 같은 경우에는 주민등록번호를 쓰잖아요. 그러면 주민등록번호를 체크했다라는 뜻에서 주민등록 기재분 해서 일 번 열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면 자, 정보가 다 입력이 됐고요. 자, 금액은 자, 나머지 구천만 원이었고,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 취득 부대 비용에 대해서 자, 대변에 자, 당좌 수표로 지급했기 때문에 당좌 예금이 오게 되는 것이고, 자, 요거는 금액이 삼백만 원이었죠. 그러면 우리가 일억 원뿐만 아니라 삼백만 원까지 우리 회사의 어, 토지로 취득 원가로 가산한 거기 때문에 일억 삼백만 원이 차변의 토지로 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십 번 보시면 자산 수증 이익 그리고 채무 면제 이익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어, 아무 대가 없이, 아무 대가 없이, 어, 자산을 증여받았거나 또는 채무를 면제당했을 때, 이럴 때 우리 굉장히 좋겠죠. 이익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 회사의 수익으로 인식을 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자산 수증 이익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자산을 아무 대가 없이 받는 경우, 자, 이럴 때는 자산의 취득원가는 뭘로 해라? 공정가치. 공정가치라는 건 시가라는 얘기예요. 이걸로 계산하고, 대변에, 대변에는 이제 우리가 이익을 본 거잖아요. 그래서 자산 수증 이익이라는 수익으로 계산을 한다라는 것이죠. 자, 이럴 때 우리 자산 수증 이익 할 때도 어, 유형자산의 취득원가, 즉 취득 부대 비용에 대한 문제가 같이 어, 결합되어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보시면 팔월 이십삼일 날 당사의 최대, 최대 주주로부터 공장 용도로 사용될 토지를 기증받았다. 자, 기증을 받았고요. 해당하는 토지에 대한 이전 비용. 자, 여기가 이제 우리 취득 부대 비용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자, 취등록세 등 해가지고 칠백오십만 원은 우리가 따로 현금으로 지급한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아무리 자산을 어, 증여받는다고 해도 해당하는 자산을 우리가 정상적으로 이용하려면 어, 취득세나 등록세를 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가 별도로 현금을 지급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은 별도로 현금 지급하고 해당하는 자산의 취득 원가에 가산을 하면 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현재 공정가액은 일억 원이다 라고 했을 때 요거는 뭐예요? 해당하는 우리가 증여받은 토지에 대한 시가라는 얘기죠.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토지의 어, 금액은 일억 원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에는 이 일억 원에 대해서 원칙적으로 토지로 계상을 할 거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취득 부대 비용이 있기 때문에 그거까지 합산을 할 것이다 라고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일단 요 공정가액만큼은 자산 수증 이익이라고 해서 우리 회사가 어, 수익으로 처리를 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별도로 현금 낸 거 있죠. 세금 낸 거. 그거는 현금이 나갔다라고 칠백오십만 원 처리를 해준 다음에 요거는 해당하는 토지의 취득 원가에 가산을 해서 차변의 토지는 자, 일억 칠백오십만 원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자산 수증 이익에도 취등록세나 취득부대 비용이 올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 그것도 마찬가지로 어, 토지의 취득부대 비용에 해당이 된다라는 걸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보시면 채무 면제 이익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돈을 빌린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래처에 외상으로 매입한 게 있었다라고 했을 때 어, 웬만하면 다 갚아야 되는데 우리 회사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막 부도가 날 것 같아. 그러면 어, 간혹 가다가 면제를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왜냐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해당하는 거래처에 어, 외상매입금이 많이 쌓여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일억 원이 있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해당하는 그 일억 원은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갚을 때 우리가 조금 힘들다라고 했을 때, 어, 거래처 입장에서는 요거를 일억 원을 다 갚아라 라고 하는 것보다는, 어, 조금씩 면제를 해주고 요 거래처를 장기적으로 이제 장기적으로 이어져 나가면, 어, 조금 장기적으로 우리가, 어, 더 많은 돈을 갚을 수 있지 않겠느냐 해서 면제를 해주는 경우가 간혹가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 채무 면제 이익이라는 수익으로 처리를 해주는 거고요. 자, 팔월 이십팔일 보시면 당사가 고려전자에 지급하여야 할 외상매입금 팔십만 원을 면제받아서 이익이 발생하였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일단 우리 외상매입금 팔십만 원 없어진 거죠. 면제를 받았으니까. 그래서 차변에 외상매입금 팔십만 원이 없어진 거고요. 자, 외상매입금은 우리 채무기 때문에 거래처를 걸어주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대변에 뭐가 와요? 채무를 면제받아서 이익이 됐다. 그래서 채무 면제 이익이라는 수익의 발생으로 대변에 팔십만 원이 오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팔월 이십구일 자, 볼게요. 거래처인 유진상사의 미지급금 이천오백만 원 중에서 자, 이천삼백만 원은 당좌수표로 지급하고 나머지 이백만 원은 면제받았다. 그래서 우리가 전액 면제받는 경우도 있고 일부만 면제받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래, 그런 경우는 어떻게 처리하는지. 일단은 우리 미지급금 이천오백만 원이 이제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차변에 미지급금 이천오백만 원이 없어지는데 요걸 이천오백만 원을 우리가 다 지급한 것이 아니고, 자, 우리가 이백만 원 면제받은 거죠. 그래서 이백만 원을 뺀 나머지 이천삼백만 원만 당좌 예금으로 지급한 것이고, 그 면제받은 이백만 원은 채무 면제 이익이라는 수익의 발생으로 처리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자, 같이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팔월 이십구일 날 차변에 에프이를 해서 자, 미지급금, 미지급금을 자, 없애주는데, 미지급금은 우리 회사의 부채이기 때문에 거래처 자, 유진상사를 걸어주셔야 되고, 자, 걸어주셔야 되고, 자, 이천오백만 원이죠. 자, 대변에 에프이를 해서 자, 우리가 당좌 예금으로 어, 면제된 금액 이백만 원을 차감한 이천삼백만 원을 지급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백만 원은 뭐다? 채무 면제 이익이다. 그래서 우리 이백만 원 면제받고 나머지만 지급한 거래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어, 지금까지 본 게 취득에 대한 거, 그래서 취득 부대 비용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취득부대 비용은 해당하는 자산의 취득 원가로 계산한다라고 했고요. 취득부대 비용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취등록세랑 철거 비용만 봤는데 이거 이외에도 뭐 수수료라든지 또는 뭐, 어, 뭐 운송비라든지 여러 가지 취득 부대 비용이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우리가 취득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든 비용이다라고 하면 무조건 취득 부대 비용으로 해서 자산 취득 원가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산 수증 이익할 때도 우리가 당연히 어, 해당하는 자산을 기증받았을 때는 어, 공정가액으로 자산 수증 이익을 계산을 하지만 해당하는 자산을 수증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별도로 또 어, 지불한 게 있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그것도 어, 취득 부대 비용에 해당이 된다라고까지 봤습니다. 자, 그러면 어, 나머지 급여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